앞에 방송하고 연결해서 트럼프 대통령께서는 지금 현재 매우 물가가 낮다. 그러니까 그걸 분석하면은 지금 기준금리를 4.25% 유지할 이유가 전혀 없는 거죠. 트럼프 대통령께서 말씀하시는 금리를 4.25에서 1%로 내려야 되는 거죠. 매우 낮은데 뭐하러 기준금리를 높여 있냐고. 그잖아요. 이자 비용 너무 많이 나가잖아요. 그 소비나 하고 앉아있지 뭐하러 그걸 하냐. 풍요롭게 살지, 그죠? 그런데 자, 그래서 그러면 그 닥터 미란 박사는 미국 연준 위원이 되셨는데 어떤 생각을 하고 있냐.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경제자문위원장으로서 1기와 2기에 지금 이제 미국 트럼프 행정부의 주요 정책을 결정하시는 분이에요. 그분이 임시로 5개월 동안 연준 이사가 되신 거예요. 그분의 생각을 읽어보자는 거예요. 왜냐, 그게 트럼프 대통령은 이론적 근거를 만들고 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그래서 이분의 생각입니다. 그래서 쭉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여기 보면은 물가 상승률이 CPI가 지금 현재 2.9%로 나왔잖아요. 2.9%를 분해한 겁니다. 그걸 갖고, 그걸 숫자입니다. 팩트고요. 그거 되면 이제 뭐 2% 내리면 500% 올라간다는 그런 그림이잖아요. 위에 그림은 그런 그림이고, 에너지는 마이너스고, 지금 전력이 제일 높은데 전력은 석탄이라든지 천연가스 발전소를 돌리기 시작하면 급격하게 마이너스로 갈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게 지금 임대료가 제일 중요해요. 주택이 중요하다고요. 주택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이분이 주요 집중 분야는 주택이에요. 에너지는 말씀드린 에너지 전력은 제가 볼 때 트럼프 대통령이 담당하시는 것 같고, 그 다음에 미란 박사는 이 미란 위원은 지금 이제 임대료가 왜 이렇게 낮아질 거다. 그 다음에 연준을 기준금리를 내려야 된다는 이론적 근거 말씀드릴게요. 이것도 나눠질 수도 있겠네요. 그래서 지금 통화정책이 매우 제한적이다. 이 소리는 뭐냐면 금리가 너무 높다는 거예요. 4.25%는 그런 소리예요. 매우 제한적이라는 건 너무 높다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그렇게 되면은 고용에 중대한 위험을 초래한다고 생각한다는 거예요. 본인 생각이에요. 본인이 말을 한 겁니다. 그래서 고용에 중대한 위험을 초래한단 말이에요. 이 금리를 계속 유지하게 되면은. 그래서 적절한 연방기금금리는 2% 중반이라고 생각한다. 그래서 도트를 2.2%, 2.5% 정도에 찍어버린 거예요. 그 생각을 정확하게 투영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데 이런 거예요. 쭉쭉 하면서 연결해 보겠습니다. 다음 방송에 할 수 있으니까. 저는 미란 박사는, 미란 위원은 인플레이션을 2% 수준으로 지속 가능하게 되돌리겠다는 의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2.9잖아요. 그거 더 내리겠다는 거예요. 2%로 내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2% 제가 볼 때 분석을 해보면 2%, 지금 이제 연방기금금리를 2% 중반, 예를 들면 약 2.5%로 내려도, 지금 당장 내려도 인플레이션은 2% 수준이다. 이런 말로 저는 분해를 할 수가 있다, 이렇게 봅니다. 자, 결론적으로 또 끝났는데, 그래서 이걸 계속해서 분해해서 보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어떤 논리인지. 예.